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타임박스 어플리케이션의 내 방 세팅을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타임박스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켜주세요. 그리고 왼쪽 위에 햄버거 버튼을 누른 뒤 Mute를 비활성화 해줍니다. 다음으로 아래에 있는 세팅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볼륨 항목을 최대로 끌어올려 주시죠. 그리고 고급 탭을 클릭하여 접혀있는 항목을 펼쳐주도록 합니다. Vibrate 항목이 보이실 텐데요. Medium으로 세팅을 해주세요. 이제 알람 볼륨을 세팅할 차례입니다. 여러분 각자 선호하는 소리가 있을 텐데요. 만약 나는 그런 것 없다 하시면 Use Standard tone만 활성화해 주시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변경을 하고 싶으시다면 Use Standard tone을 비활성화해 주세요. 그러면 밑에 회색으로 되어 있던 알람 소리 변경 항목이 활성화됩니다. 여기 목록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알람 소리를 선택해서 적용해 주시면 돼요. 참고로 이 목록의 알람 소리는 소유하고 계시는 핸드폰에 내장된 알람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리 세팅까지 마치셨으면 뒤로 가기를 눌러서 타임박스 메인 화면으로 이동하시고 사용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원활한 시간 관리를 기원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